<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됐당. 가장. 당신도 족대 들어야 돼.
머리가 장난 아니야, 당신 뒤에.
나 머리? 모자 어떻게 쓰는 거야?
그냥 꾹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와, 다 뻗쳤어.
이렇게? 이렇게?
어.
됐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족대질 나왔습니다. 오늘도가 아니고 족대질 오랜만이네? 그치? 오랜만이에요. <laughs> 자, 그럼 일단 족대질 하러 갈 건데, 요쪽이 이제 폭이 넓어가지고 족대를 두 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채니 엄마, 하나만 가져갈까?
응.
그래, 하나만 가져가자. 욕심 부리지 말고 하나 족대로 해서 한번 피라미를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응.
지난번에 여기 많이 잡았던 곳이라서 오늘도 많이 잡을 거예요. 가시죠. 아, 날이 왜 이렇게 따뜻해 근데? 그지?
추운데 오늘?
추워. 바람 불어서 그렇지 영상 오늘 12도 막 그렇던데? 눈 올 것 같아?
응.
아, 오늘 비 온다 그랬어. 아, 맞아. 비 온다 그래서 오늘 비 오기 전에 좀 일찍 나왔어요. 날이 아주 그냥 우중충하죠? 저기 해가 떴는데 달 같아. 오! 푹 빠져 저기. 조심해. 피라미들이 어디 있을까? 야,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이는데?
새들이 다 잡아먹었나 보다. 우리 저기서 잡았잖아.
아, 여기도 한번 가보려고. 야, 없어, 없어.
어?
없어. 고기가 한 마리도 안 보여. 어, 바람. 아, 이제 애들이 집에 없으니까 막 태우러 다니지 않아가지고 좋아, 그지?
응.
원래 좀 있으면 또 태우러 가야 되고 하는데.
응.
여기 많을 것 같은데, 저기? 자, 빨리 와봐.
건너서?
빨리 와봐, 빨리. 왠지 여기 많을 것 같아. 없네? 한 마리도 없네? 야, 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잡아먹나 보다.
응.
아니면 저기 저번에 저 갈대숲에 파인 데 있잖아.
어. 어.
거기 다 몰려 있을 것 같은데? 새가 워낙 많아가지고 피라미 같은 걸 다 잡아먹나 봐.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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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다, 있다, 있다.
가네.
있다, 있다. 어디가 빨리 당신 몰아야지.
기다려.
돼, 돼.
이봐야 잡히잖아. 어떻게 돼?
돼. 올라가겠나? 아, 그거 먼저 담어.
저기로 간다? 아니, 잠깐. 뭐라. 뭐라. 됐어, 됐어. 빨리 더 빨리.
어머!
빨리 더 빨리.
오!
<laughs> 끝.
배 딸 수 있겠어?
아, 이 정도요? <laughs> 한 방에 끝났습니다, 여러분.
따다 지치면서.
딱 족대질 한 번에.
좀 큰 것만 골라야겠다.
이야, 더 많았는데.
응. 큰 것만 골라.
21, 22. 아, 이거 왜 다 가져가서 연못에 넣어줘야지. 우리 저기 송어하고 먹이 줘야지.
송어리래. 송어. 아직도 먹이 활동해?
송어는 겨울에 먹이 활동해.
왜?
걔네는 <laughs> 냉수성 어종이니까.
집에 가서 고른다고?
응.
더 잡긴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엄청 많죠? 돌아갔어요. 고프로가 돌아갔어. 자, 이쪽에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저기 구석 쪽에. 잘 몰아봐, 자기야. 올라가. 당신이 먼저 가야 돼.
돼, 돼, 돼?
엄청 들어온다, 엄청 들어온다, 엄청 들어온다. 됐어, 됐어, 됐어. <laughs> 봤어?
오!
<laughs> 자, 바로 담고 저기 위에, 바로 위에.
오! 이게 어딘지 아니까 쉽군.
바로
여기저기 안 다녀도 되고.
좋아?
지금도 막 내려간다.
응.
찍히나?
자, 이쪽 한 번 더. 먼저 올라가.
오!
됐어, 됐어.
잡혔어?
<laughs> 그럼
오.
피라미들
근데 너무 미끄러워.
미끄러.
여기 잘 돼야겠다. 작아 보여, 이거.
됐고, 여기 조금 작아 사이즈가. 요런데 한 군데만 더 찾으면 되는데.
끝에 대봐.
됐어. 이제 없어. 이제.
응?
없어, 없어.
없다고?
오, 여기, 야, 여기 봐. 야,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저봐, 저봐.
해.
저봐, 저봐, 저봐.
저 물고기 다니는 거야?
고기 다니는 거야, 지금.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여기 어디다 대야 되냐? 엄청 다녀, 엄청 다녀. 잠깐만, 이런 데를.
이런데 이렇게 좁은 데를 다녀야 돼?
여기 딱 댈게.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들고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됐어, 됐어, 됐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거 들고서 어디 찍어야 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걸로 찍어.
올라가. 그냥 올라가면 돼. 든다, 든다, 든다. 우와, 씨알 좋다. 그만 올라가, 그만 올라가.
되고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전에 좀 빠져.
나는 움직이는데?
일단 놓고.
그걸 막 치고 가.
계속 내려, 계속 내려. 빨리, 빨리. 이쪽으로 와봐.
다 내려갔나 봐.
이봐, 이봐, 이봐. 씨알 좋아, 씨알 좋아. 이야, very good.
괜찮다.
Very good.
아, 대고 있었어야지.
야, 어? 대고 있으면 더 나가버려.
그래?
자, 이렇게 사람이 가면은 움직여야 되는데 여기는 안 움직이네? 없나 보다, 여긴. 있다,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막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여기 딱 댈게.
여기 넓어서 그때 못 잡았는데?
딱 댈게. 여기.
내가 이쪽에서 움직일까?
오라, 오라, 오라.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지금 다 몰려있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자기야.
막 간다. 너무 조그매.
아니야, 많아, 많아.
들어.
아이씨, 엄청 많았는데? 패스. 물이 새나, 이거?
응?
물 자꾸 빠지는 거 아니야?
위에 걸려있어.
오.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얘는, 아이고, 제비예요, 제비. 개아제비. 개아제비. 그렇지. 여기 이렇게 웅덩이가 있어야지.
어우!
조심, 조심.
어우! 이런 데 갈라 그래.
<laughs> 아씨, 근데 족대를 댈 수가 없다. 컴온! 조심, 조심. 저기서도 우리 많이 잡았잖아.
지금 없잖아.
<clears throat> 있어, 지금도.
여기 엄청 많았는데?
어. 확실히 깨끗하다.
안 보여.
그러게?
없나봐.
어?
있긴 있는데 다 조그만. 여기.
가운데 있어? 깊은데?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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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다.
근 뭐해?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오씨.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엄청 많아, 엄청 많아.
잡았어?
몇 마리. 이봐, 이봐, 이봐.
그래, 있는 건 보이는데 여기 건 크지?
커, 커.
어, 여기 건 확실히 크다. 와.
크지?
어.
오호.
오.
얘도 몇 번 하다 가야겠는데. 내려놓고. 시작! 내가 몰아줄게.
나 풀 밟을 건데?
야, 엄청 다녀, 엄청, 엄청. 이봐, 이봐, 이봐. 풀에 대봐.
이쪽으로는 안 오잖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몇 마리 들어왔어.
에이.
응, 애기.
내려봐.
여기, 여기, 여기. 엄청 다닌다, 엄청 다닌다.
거기 해봐. 잡았다.
아, 한 마리.
두 마리야.
에이. 작아, 작아. 저기 봐, 저쪽 가생이. 여기 이렇게 대고 있어, 봐, 옆으로.
이렇게?
바짝, 바짝 더.
더?
들어와서 내가 놓을게. 어씨, 엄청 깊다, 여기.
깊어?
어. 들어.
거기서 아까 다 빠져나간 것 같은데? 어! 어! 풀! 어!
잡혔어?
없어.
없어?
잡았네?
아이고.
작아 보여. 여기 엄청 많은데, 와.
도리뱅뱅 사이즈. 깊어, 근데. 그래도 몇 마리 사이즈 좋아.
딱 많이 잡았어.
어. 자, 이 정도면은 도리뱅뱅 딱이지?
도리뱅뱅 말고 나갔다.
잡았다. 잡았다, 그죠? 자, 여러분, 먹을 만한 놈만 냅두고 나머지는 다 연못에 넣어줄게요. 좀 작은 놈도 많네.
그건 너무 큰 거 아니야?
에이, 뭐, 큰 것도 아니지, 사실. 또한 확실히 겨울이라서 애들이 산소가 없어도 잘 사네.
여름이면 벌써 막 뒤집어지는 놈도 있을 텐데. 오늘 다 됐다. 자, 여러분 이렇게 선별해주고 먹을 것만 좀 다 빼주고 이제 손질해서 도리뱅뱅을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따, 손질을 해보자. 자, 여러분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이거 손질할 때 비늘을 벗겨줘야 되냐고. 근데 굳이 비늘 벗겨줄 필요 없어요. 이거 피라미 비늘이 워낙 작아가지고, 예, 그냥 드셔도 전혀 뭐 이물감 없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피라미는 저기 내장만 손질하고 비늘은 벗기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가미 제거도 필요 없고요. 아셨죠? 자, 그럼 이렇게 다 손질을 해주고 이따 뵐게요. 음이 지겨워. 잡을 땐 재밌는데 비가 부슬부슬 내리네. 야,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물고기들이 활동을 하네요. 쏘가리들도 몇 마리 나와 있고, 향어들도 아까 추울 때는 저 가운데 저기서 하더니 날씨 따뜻해지니까 이렇게 다 나와 있네. 쏘가리들도 나와 있고, 안 보이네. 그리고 우리 관절이는 아직도 잘 살아 있습니다. 계속 약 발라주고 치료 중이고. <laughs> 자, 그러면은 쏘가리래. 도리뱅뱅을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이거 제가 집 정리하는 동안 채니 엄마가 이걸 다 해놨는데 안 이쁘게 해놨네. 자, 어쨌든 요거 바로 해볼게요. 자, 일단 바닥에 붙여주고, 자, 붙여줬고 이제 기름을 투하. 자기야, 맛있게 되고 있어.
내가 만들어 놓은 거 봤어?
별론데? 뭐야? <laughs> 대충 했지?
뭐 심혈을 기울여야 돼?
심혈을 기울여 이게
이거 좀 빨지 그랬어.
도리뱅뱅의 맛은 보는 맛인데 완벽하게 튀겨졌습니다. 이제 기름 버리고.
오, 갑자기 비 엄청 온다. 헐. <laughs> 비 많이 와. 조심해. 천둥 번개 맞아.
와, 튀김 냄새.
맛있겠지? 맛있는 냄새 나지?
응.
오, 뭐야, 우박 내려. 우박. 뭔 일이야? 여러분, 날씨가 미쳤는데요? 왜 이래 날씨? 천둥 번개 막 치네. 자, 이제 양념을 발라줄 거예요.
괜찮아, 그래도. 불을 여기다
멈추지?
멈췄는데?
이게 아직도 있어?
네.
있는 거 아니야?
다 뿌려주고. 문 닫아.
안 붙어.
자, 여러분 완성이 됐습니다.
어? 너 안 붙어?
자, 이제 불 끄고 먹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하면 불 붙어?
자, 완성이 됐고 하이볼 한 잔 줘?
응?
먹을까 안 먹을까?
뭐를?
어디 세 잔, 이것만 세 잔 마셨어. 레몬수 넣고 어디 갔어?
그 앞에 있잖아.
여기 있구나.
이건 레몬 청이야?
네.
레몬 액만 넣어도 되는 거 아니야?
저기 단맛이 아예 없으니까.
매실로는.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매실 넣어도 될 것 같아.
그때 친아빠가 사 마신 건 약간 향이 나는 거였는데, 청마다 골고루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음.
다른 데.
음.
오씨, 너무 많이 넣었다.
어?
맛있게 타줄게.
으. 막걸리 반말하고 생겼어.
이게 많이 넣은 건가? 좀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아, 당신.
맞아.
아, 바로 이 맛이야. 뭘 많이 해?
그때 뭐지?
먹어볼게.
뭘로 해 먹었지? 도리뱅뱅은?
맞아.
아, 그거랑 비교가 되려나? 그거 같을 것 같은데? 안 바삭해서?
맞아보다 낫겠지.
맞아도 맛있더라고.
진짜? 가장 잘 튀겨야 되는데.
아,
음.
맛있다.
어때요?
맛있다. 어디 잡았어? 근데 뭐, 근데 뭘 깊어?
딱 몰리는 데만 찾으면 돼. 뻥치는 거지.
그 깊은 데 있었잖아. 나중에 잡은데. 거기는 크기도 괜찮고.
뭐 넘어?
아, 거기? 응, 거기 많은데 거긴 못 잡고. 얕은 데 있어, 얕은 데.
음.
짠.
응.
응.
마셔.
짠.
아,
당신도. 잠깐만.
아, 숟가락 있잖아.
어이씨. 응.
음.
어때?
바삭하게 해서 좋아.
바삭한 게 맛있지?
응.
<laughs> 거봐. 여러분, 이게 채나 엄마가 이렇게 층층이 쌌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이게 딱 한 판 만들 적으로 빽빽히 하더라도 뭐야, 판에 다 깔려야 돼. 그지?
근데 비리지 않네. 그쵸?
비리진 않은데 바삭한 맛이 없잖아.
음.
도리뱅뱅 바삭한 맛으로 먹는 건데.
근데 그거.
기름을 많이 쳐서 된다는 거?
그니까.
기름 엄청 많이 넣었는데도 안 돼.
장면대도?
이게 바닥에 붙어야지 바삭해지지, 안 바삭해져.
우리 그때 뭘로 해 먹었다고?
맞아.
맞아.
아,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 자꾸? 그거는 진짜,
마자가 맛있어. 이게 맛있어.
그건 완전 식감이 틀려. 그건 살코기가 느껴져요.
살 많잖아, 그거.
어.
왜 안 걸려?
뼈 안 걸려.
안 그랬던 것 같아.
괜찮아.
응.
크게도?
응.
괜찮아. 대가리도. 딱 긁어서 바닥에 있는 걸 떼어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지?
이 후라이팬은 이거 전용이야.
전용이야?
도리는
못 써, 못 써.
딴 걸로?
저기 이름을 써줘야겠어. 손잡이에다. 채니 아빠로.
음.
다른 거 못 건들게.
맛있지?
음.
바닥에 붙은 게 맛있지?
음. 둘 다 맛있어. 어, 어,
밥에 올려서 먹어봐. 뚜까야.
똑같지?
그 저렇게 한 입씩 주면 어제 눈이 안 먹겠다는데.
야, 한 잔 해. 그렇지. 안주로 먹어야지. 이거 이렇게 딱 올려서. 어? <laughs>
음.
더 맛있지 않아? 밥하고 진짜 잘 어울린다.
맞아 해 먹을 때.
음.
자, 요건 또 채니 엄마가 김치찜을 해가지고.
오늘 자기가 했지.
아, 오늘 내가 했구나. 맞아, 맞아. 내가 했다.
국물이 있어야 될 거야. 추우니까.
이게 겨울에 딱 피라미들이 몰리는 거 알죠? 그러면 돼요. 딱 고기야.
야, 캄캄하가 좋다. 얼음 많이 넣어 맛있는 것 같아.
얼음 많이 넣어요?
음.
인사하면 안 돼?
안 돼.
둘,
여자들은 잘 있나?
잘 있지.
응, 잘 써. 아주 그냥 나가 노냐고 정신 못 차려요.
신났지.
어, 막,
저녁 어떻게 먹고? 김치가 기가 막히네.
맛있다.
음.
그쵸, 김치 맛있죠.
음.
아, 이게.
너무 셔가지고 설탕을 얼마나 넣은지 몰라.